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배었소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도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령 밤이 기는 장차 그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령 밤이 기는 장차 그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 배우리라. 세상 궁전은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이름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연한 기름 장차 두 눈에 얻을 경이 나의 놀라운 꿈 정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 배우리라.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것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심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빛이 세상에 들어왔지만 사람들이 자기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였다는 것을 뜻한다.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은 누구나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것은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 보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사람은 빛으로 나온다. 그것은 자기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아멘. 오늘 저희가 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 이렇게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요. 이거 정말 <laughs> 어렸을 때부터 저희들이 외우고 또 외워야 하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묘한 것은 어릴 때도 외웠는데요. 어, 나중에 신학교 갈 때도 이거를 시험 문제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목사고시 볼 때도 이게 또 시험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교회가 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 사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믿음의 중심입니다. 그런데 음, 성경은 전체를 읽는 것이 좋죠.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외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도 그 이회수 선생님 작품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네, 어떤 분이 저한테 그 벽옥음악도 그거 뭐 신선 얘기 나오던데 그거 성경으로 <laughs> 믿는 사람이 읽어도 되는 책입니까? 라고 읽을까 말까 고민하셨다고 그러는데 읽으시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분의 작품의 독특성은 어디에 있냐면요, 언어 유희예요. 그러니까 들깨 같은 경우에도 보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말인데 그 말이 경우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거기서 생겨나는 그 일들로 말미암아서 벌어지는 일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세상에 대해서 풍자하는 소설이 그 보통 그분의 작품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어떤 단어에 똑같은 말을 하는데 저쪽은 다른 이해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어, 그거 틀렸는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찾아보면 또 그것도 맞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제가 굳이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이 말씀에 가장 중심되는 핵심 단어들을 뽑으라면요, 우리가 국어 시간에 열심히 수학 문제 풀듯이 했었던 그걸로 해버리면 어, 핵심 단어들이 몇 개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구원, 심판, 영생 뭐 이런 정도로 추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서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계시는지는 솔직히 우리는 별 관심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단어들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단어거든요. 그러니 뭐 그냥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단어들, 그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제가 뭐 사순절 때부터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만, 우리는 자꾸 그 의미들을 우리가 익숙한 유교나 불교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언젠고, 언젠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린 시절 저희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그 간증이 있었어요. 금요철야 끝나고 나면 이렇게 새벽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자주 나왔던 분이 아마 어떤 분이 지옥에 다녀온 집사님 이야기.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그 이야기를 들으시면 굉장히 이 좋으셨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래서 그런지 저도 그 간증은 어린 시절 또 뭐 고등학교 때까지 자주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 내용이 제가 나중에 미얀마 와가지고 어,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가면요, 어, 엘레페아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섬이 하나가, 강에 있는 섬 하나가 전체가 이렇게 황금으로 된 사원이 있고요. 거기 특별히 지옥과 이 불교에서 말하는 중생에 대한 것으로 이렇게 나와요. 거기 갔더니 이제 지옥에 대한 그림들을 쫙 섬 전체에다 그림으로 그려놨는데요. 어, 어린 시절에 들었던 간증의 내용이 거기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솔직히 선교사 와서 첫 해에 충격을 받았어요. 우리가 생각하던 지옥이, 그럼 지옥이 뭐 같은 것일까? 이 성경에는 지옥에 대한 내용이 뭐 무저갱이라든지 뭐, 뭐 이런 내용들이 묘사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것일까? 뭐 그 이게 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저한테는 하나의 화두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뭐 그런 얘기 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오늘 우리가 그것을 잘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믿는 믿음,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삶, 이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바르게 잘 알지 못한다라면, 아니 잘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의 사도 요한은요, 그것을 정말 잘 적어 놓았는데 우리는 삼 장 십육 절만 외웁니다. 그러니 십칠 절, 아, 십칠 절까지는 그래도 외운 것 같아요. 그런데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은 생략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증언하는지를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외아들을 통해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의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십칠 절에 보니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요, 오늘 우리에게 구원시켜 주시는 멸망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에 들도록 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심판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심판은 죽어서 우리의 영혼이 이렇게 가서 하나님의 보좌, 예수님 보좌 앞에 가서 이렇게 심판받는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영화에도 잘 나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요, 요한복음은 그 심판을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십구 절 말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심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빛이 세상에 들어왔지만 사람들이 자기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였다는 것을 뜻한다. 아멘.
어, 이 심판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영혼이 가서 사십구 일 지나서 저승문에 들어가서 심판받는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먼저 이걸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이요. 재판과 심판은 달라요. 재판은요, 그것이 정말 잘못됐는지 안 됐는지를 보고요, 거기에 대한 형량을 부과합니다. 이것이 재판이죠. 그런데 성경에도 재판이라는 단어는 여러 군데 씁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영생과 구원을 얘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재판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심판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심판은 재판 아니죠. 심판은요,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체육 경기나 스포츠를 할 때 이것이 룰에 합당한지 아닌지 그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목적은 그 경기가 그 선수들이 바른 목적으로 바른 방향으로 그 운동이나 그 경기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심판일 것입니다. 재판과 심판은 전혀 다릅니다. 재판은 결과를 묻고 그리고 형벌을 부과합니다. 그러나 심판은 길이 바르게 되어 있는지 아니면 무엇인가 잘못된 방향으로 들어섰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 심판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이라는 단어의 목적은 모든 이들로 하여금 바른 길 가게 하고 온전하게 하는 것이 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의 재판과 혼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이 심판이라는 단어, 재판이라는 단어 앞에 우리는 자꾸 의인과 죄인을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이 죄인이라는 말도 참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요한복음에 유명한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트집 잡고 싶어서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힌 사람 데리고 오지 않았습니까? 이 예수님 뭐라고 판결을 하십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그러자 어, 그 중에 제일 나이 많은 사람부터 하나씩 하나씩 돌을 놓고 떠나갔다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성경 사본을 찾아보면 거기에 우리가 읽는 성경에 없는 이야기가 한 구절이 담겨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예수님께서 땅에 글을 쓰시다라고 돼 있잖아요. 거기에 어떤 표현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과 그들의 죄를 쓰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어, 제가 그거 올해 한 사월, 사월 초에 그 자료를 다 찾아봤거든요. 주전 이 세기부터 예수님 시대, 그러니까 일 세기까지의 그 기록, 삼백 년의 기록과 아람어의 표현들, 유대인들의 표현에 땅에 글을 쓰는 건 어떤 것이냐면 그것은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말로 할 수는 없지만, 왜요? 남을 비판할 수는 없지만 양심에 따라 땅에 글을 쓴다라는 건요, 그 마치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재판에서는 지구, 지, 태양이 돈다라고 얘기했지만 돌아서 나와서는 그래도 지구가 돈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요. 그것은 양심에 따라 쓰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는요, 그렇게 쓰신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것이 재판이고 심판인데요. 심판이라는 건요, 뭔가 이 길이 잘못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죄라는 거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속에 죄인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어제의 하루의 삶, 그 속에 우리 속에도 죄가 있, 있죠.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은요, 요한복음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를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악을 물으십니다. 이 심판받는, 정말 영생에 이르지 못하는 그 심각한 죄악은요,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는 이십 절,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잘 보셔야 돼요. 어, 심판받았다는 거, 악하다라는 건 무엇입니까? 십구 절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반절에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는 것입니다. 제가 죄가, 우리 중에 죄 없는 사람 없다 얘기하잖아요. 죄와 악은 달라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구조상 죄를 지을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음, 제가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던 것 같아요. 모든 학생이 제일 예뻐 보이는 자리는 교복 입고 학교에 있는 시간이라고요. 근데 학생이 학교 가가지고 뭐 공부 잘 안 해요. 그러다 보니 그 학생은 그 학교에서 문제아가 되고 매일 두들겨 맞고 뭐 자기 스스로도 나는 공부 못하는 애, 나는 세상에 뒤처진 애, 학교에서 인생을 배우고 삶을 배워야 하는데 거기서 인생을 포기하는 걸 배워요. 그건 진짜 학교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 학생은요, 학교에서 인생을 배우고 삶과 정의와 진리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뭘 배웁니까? 스스로 인생을 포기하거나 스스로 죄인 되는 일을 선택하는 것, 구조적으로 그렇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가난해요. 가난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는 살 수가 없는 거죠. 세금 내고 나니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 영수증 발급 안 해주면 조금 깎아주겠습니다라는 말 합니다. 정확하게는 조세 무슨 무슨 죄죠. 사람이 그래요. 이 세상에 뭔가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죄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잘못을 범하기 너무나 쉬운 거죠. 근데 성경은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죄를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유대교는 죄를 얘기합니다. 규정을 위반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성경은요, 죄가 아니라 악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악이 어떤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행위가 악함으로, 그럼 뭐가 행위가 악할까요? 왜 악일까요? 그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는 겁니다.
건강하고 좋은 것보다 나쁘고 상하고 부패한 것을요, 더 좋아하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저는 그것이 이십 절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은 누구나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나아오지 않는다. 그것은 자기가 행위가 드러날까 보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아멘. 뭔가 세상에서 살면서 어쩔 수 없이 죄를 저지른 사람은요, 마음속에 참회합니다. 아, 정말 마음 찢어지지 아파해요. 아, 몰랐어요. 깨닫고 나서는요, 마음 괴로워합니다. 이것을 정말 잘 썼던 것이 톨스토이의 부활이라는 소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알아요. 근데 오히려 그렇게 악하게 구는 게 더 좋아요. 그렇게 세상을 망가뜨리는 게 좋고 자기 자신을 파괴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뻔히 빛이 있는 걸 아는데 그 빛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빛보다 어두운 게 더 좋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우리를 이러한 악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란 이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차이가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 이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길 아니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말씀을 싫어하는 사람들은요, 그것 자체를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앞에서 우리 자신을 다시 보아야 합니다. 괜히 어쩔 수 없는 우리의 허물, 우리의 약함 때문에 우리 자신을 죄인이고 나는 믿음 없다라고, 믿음 없다라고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쩔 수 없는 그 한계 속에서의 우리의 한계 연약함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과 성령의 은총을 사모하는 마음 갖는 사람들, 저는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시는 교훈 앞에서 구원 얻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사람은 빛으로 나온다. 그것은 자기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아멘. 그 속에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 사람들의 삶이 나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행위의 온전함이 아니죠. 시편 백십구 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처럼 자신의 온전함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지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우리의 한계도 인정하지만, 인정하고 우리의 여러 가지 일도 있지만 우리의 관심과 초점이 주님의 가르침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그 속에 놀라운 일들이 생기는 거죠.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애쓰지 않았는데, 우리가 그렇게 뭐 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빛으로 나오면서 주님 안으로 들어갈수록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차 어둠이 아니라 자기 비하가 아니라 자기 연민과 자기 포기가 아니라 자꾸 주님 앞으로 나오려고 한다는 것이죠. 조금 더 온전하고 조금 더 밝고 조금 더 완전한 것을 추구하는 삶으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은 그렇지 않습니다. 악은 이대로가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쌓아놓은 이것을 허물어지게 할 위협이 있는 모든 것은 부정하고 없앱니다. 그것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의 악이었습니다. 그런데 참된 빛, 정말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얻은 구원받는 사람들, 영생을 누리는 사람들은요, 그러한 삶이 아니라 빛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속에 어둠이 있지만 어둠이 있기에 오히려 빛을 사모하는 사람들. 지금까지 내 삶이 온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내일이 있음을 희망하면서요, 그래도 십자가를 붙잡고 살려고 하는 마음이요. 정말 빛을 사모하기 때문에 어제와 오늘의 잘못 앞에서 정말 십자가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온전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처럼 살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사모하는 사람들, 그 속에 하나님께서 생명, 새로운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허물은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더욱 주님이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며 예수님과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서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 놀라운 은총으로 미소 지으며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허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 때문에 빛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모든 상처 때문에 빛을 사모하는 사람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구하고 간구하오니 주님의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주시는 성령의 조용한 그 음성을 소중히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손과 우리의 마음이 더럽지만 주님의 성령의 그 음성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그 가르침, 그 교훈 따라서 주님의 복음 따라 그 진리를 실천하는 그 노력과 그 마음으로 오늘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영성의 놀라운 은총을 누리며 사는 복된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